파이썬을 이용해 로또 번호 생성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초보자분들도 따라할 수 있도록 파이썬 설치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개발 환경이 이미 준비되신 분들은 이번 강의를 skip해도 됩니다. 파이썬 설치법부터 VS Code 설정까지 로또 번호 생성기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한 개발 환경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윈도우에서 파이썬 설치 방법입니다. 파이썬 공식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최신 버전을 다운로드합니다. 참고로 삼 점 십 버전 이상이면 상관없습니다. 설치 파일을 실행합니다. 파이썬 path를 반드시 체크합니다. 설치 진행이 완료되면 파이썬 설치됩니다. 맥 오에스에서 파이썬 설치 방법입니다. 파이썬 공식 사이트에서 맥용 최신 파이썬 패키지를 설치하면 됩니다. 참고로 맥에서는 Homebrew 설치 후 파이썬 설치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Homebrew 사용 방법은 설명란에 적어놓은 블로그를 참고 바랍니다. 윈도우에서 VS Code 설치 방법입니다. 사이트에 접속하면 운영체제를 자동으로 감지해서 적절한 버전을 다운로드해줍니다. 설치 마법사가 시작되면 몇 가지 중요한 옵션을 설정해야 합니다. 특히 주의 깊게 봐야 할 부분은 꼭 체크해주세요. 맥 오에스에서 VS Code 설치 방법입니다. 윈도우와 마찬가지로 자동으로 운영체제를 감지해서 설치 파일 찾아줍니다. VS Code 사용 시 꼭 필요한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파이썬 인터프리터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VS Code를 실행한 후 왼쪽 sidebar에서 네모 네 개가 겹쳐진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검색창에서 파이썬을 검색하여 두 개를 찾아 설치합니다. hello 점 py 이름을 갖는 파이썬 파일을 만듭니다. 윈도우에서 컨트롤 쉬프트 P를, 맥에서는 Command Shift P를 누르면 명령 팔레트가 열립니다. Winterpreter를 입력해서 원하는 파이썬 버전을 선택합니다. 앞에서 생성한 hello 파일에 다음 코드를 입력합니다. 에프 오 키를 누르거나 오른쪽 상단의 재생 버튼을 클릭해서 코드를 실행해 봅니다. 터미널에 Hello World가 출력되면 성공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로또 번호 생성기 기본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